아, 씨, 왜 안 울리는 거야?
뭐가 좀 보여?
어, 고난과 역경이 좀 있을 수 있네요. 중간에 딴 길로 새기도 좀 하시고.
미션 성공! 미션 성공!
뭐지?
나 주연님은 퇴장 후 인터뷰룸으로 와주세요.
너?
죄송.
후! 축하드립니다. 모든 미션을 성공하셨네요. 그럼 1대1 미팅의 경험으로 오늘 밤 침대 메이트를 골라주세요.
미션 수행하느라 대화도 잘 못했는데 누굴 고르지? 제 선택은